시간의 절반 15분이 흘렀습니다. 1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
아우, 대박.
와, 진짜 힘들다. 이제 없어?
아니, 한 개도 안 나오는데?
아니, 밑에 있나?
그니까.
야, 침 질질 흐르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땀 많이 흘려가지고 쓰러지겠더라고요. 맥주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너무 땡기더라고요.
아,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죽고 싶었어요. 평양냉면에다가 소주 한잔 하고 싶다고.
아, 이거 술 꼴도 보기 싫어야 되는데 술 더 땡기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원하게 마무리하는 건데.
짠!
네, 괜찮아요. 야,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네.
동시에 뭔가 다 올라올 것 같아.
아이고, 대리.
아, 이제 발도 감각이 느껴지네.
아, 땀이.
여기 똥 누가 줬어? 여기 똥 누가 줬어?
몰라.
어? 누나 거였어요? 어? 누나 거였어요?
아, 빨리 갖고 와.
미안.
여기 저 장난이던 거 빨리 갖고 와. 그거 내 거야.
알았어, 여기 하나 반납.
아니, 하나 더 줘.
하나 줄게.
아, 그렇게 착하게 해서 대결을 어떻게 하겠어?
어머.
아, 그렇게 착하게 해서 대결을 어떻게 하겠어?
어머. 아씨, 겁나 열심히 찾는데.
자, 5분밖에 안 남았습니다.
내장 올까?
뭐지, 우리보다 많은 것 같은데? 어? 저쪽 우리보다 많은 것 같은데?
조용 꺾이지 않는 마.
꺾이지 않는 마, 중꺾마. 파이팅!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마음이 꺾인다.
아니, 대장이 무슨 말 하는 거야?
아, 힘들어. 이제 손 다 빠졌어. 어, 황금 뚜껑! 어, 황금 뚜껑! 어, 황금 뚜껑! 어, 황금 뚜껑!
야, 역시 우리 대장 사기를 올려주는구나.
이게 황금 뚜껑인가 싶어서 난 계속 봤었어요. 제가 이게 곡을 쓰고 있어서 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황금인 거예요. 그래서 황금 뚜껑까지 살았네? 이겠다 싶었습니다.
야, 역시 우리 대장 사기를 올려주는구나.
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아, 그런 생각 저 그냥 없었어요. 그냥 무조건 찾는다, 찾는다 이거밖에 없었어요, 진짜로.
자, 4분 남았습니다. 자, 3분 남았습니다. 3분.
어우, 힘 빠져서 못해.
자, 2분 남았습니다. 2분. 자, 마지막 1분입니다.
어딨어, 어딨어?
야, 병 몇 개 필요해?
병 5개 정도.
자.
5개.
뒤에 있다, 뒤에.
5개, 5개.
야,
뒤에.
뒤에요?
이거 닫고 넣어야 되거든? 너 다들 놔줘.
빨리 와서 뚜껑 닫자, 뚜껑. 빨리, 빨리 와. 시간 없어, 빨리, 빨리 뚜껑 닫자.
닫죠. 닫았죠. 닫죠. 아, 드디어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더 하고 싶다.
황금 뚜껑 2개야?
한 개. 와, 진짜 많이 찾았구나, 우리.
와, 손이
땀은 나고 막 바지에서 벗겨지려고 하고 삽질하는데 팔도 아프고 병뚜껑은 막 안 나오지 막 이러니까 이게 30분이 아니고 한 체감상 진짜 1시간 동안 판 것 같아요, 느낌이.
이제 주객 전도라는 주제의 게임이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연술병을 다시 닫는다는 걸 알고 시작했으니까 그 반대로 간다는 느낌에 조금 가볍지는 않은 마음으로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.
술에 돈을 많이 썼구나 이런 후회하고 건강 문제 이런 것도 있고 진짜 금주를 하든 절주를 하든 둘 중에 한 개는 해야겠다 이 생각했어요.
자, 대국민 알코올 탈출 프로젝트 알콜지옥 첫 번째 미션 주객전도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황금 뚜껑 1개 포함, 그리고 탈락이 3개, 알코올팀은 총 169병을 모으셨고요.
생각보다 많이 많이 있네.
오, 장난 아니다 생각했었어요. 이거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 이 생각했죠. 병도 많이 쌓였고.
초반이랑 중반에 막 진짜 많이 찾았거든요. 막 6개씩 막 각 파고 막 그랬었는데 그거랑 별개로 뭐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.
지옥팀은 황금 뚜껑 1개 포함, 황금 뚜껑 1개 포함.
이거 진지공사. 이 중간에서 아무면 누구 거예요?
지옥팀은 황금 뚜껑 1개 포함 탈락 2개 모두 포함해서 총 200병의 병뚜껑을 200병의 병뚜껑을 200병의 병뚜껑을 31병의 차이로 지옥팀이 승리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
아, 고생했어. 너무 잘했어.
아, 너무 힘들었는데 이기니까 됐죠. 이겼으면 됐죠.
저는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줄은 몰랐는데 열심히들 하시더라고요. 그렇고 아이고 오늘은 가기 싫더라고요. 내일 가면 내일 갔지. 첫날에는 좀 그렇잖아요.
전부 다 열성적으로 했죠, 굉장히. 그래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미션에서 패배한 알코올팀 중에 한 분은 알콜지옥 합숙소를 떠나셔야 합니다. 자, 첫 번째 탈락자 선정은 패배한 알코올팀의 팀원들이 금주 의지가 가장 약한 사람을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.
잔인해.
잔인해.
아, 어떡해. 아.
잔인해.
같이 해놓고서는.
잔인해.
불안하기도 하고 좀 착잡하기도 하고 좀 안 좋은 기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.
되게 잔인하다고 느꼈어요. 게임도 졌는데 너희들끼리 졌으니까 서로 죽여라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.
잠시 고민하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Oh my God.
이게 맞아?
어떻게 해야 돼?
뭐야?
아, 맞네.
와, 저기서 투표하는 거야? 와.
아.
Oh my God. 너무 잔인했던 것 같아요. 같이 열심히 일한 것도 다 뻔히 하는데 그래서 그걸 한다는 게 참.
와, 나 우리 이길 줄 알았는데.
저도요.
나도 이기고 있는 줄 알았어.
엄청 잘 찾아가지고.
네, 뭐 형이랑 계속 심한.
차라리 저 팀에서 하는 게 낫겠다.
그니까, 아, 진짜로. 아. 공평하게 가위바위보 할까요? 제가 운이 없으니까 제가 질 거예요.
우리 아무도 얘기를 못 했습니다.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뭐라고 말해야지 니 떨어질래 이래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.
주어진 시간 동안 되게 아무 말 없이 다섯 분이 서 계신 모습이 조금 인상 깊었는데요. 내가 꼭 술을 끊어야 하는 이유 등등을 조금 이렇게 발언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.
열심히 했고, 예. 좀 더 좋은 추억을 가지고 가고 싶어서 좀 더 있고 싶습니다.
유일한 제가 이기지 못한 하나여가지고 여기서 못 끊으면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준비된 많은 것들을 같이 하고 싶고요.
지금 퇴소를 하게 되면은 정말 술을 아예 못 끊을 것 같아서 좀 더 있고 싶습니다. 저도.
살아남는다면 우승할 거라서 그쵸. 1등을 꼭 하고 싶고요. 예. 우승 상금 지원금 받아가지고 술 안 마시고 일 안 하고 살고 싶습니다.
일단 16년 동안 술과 함께 했는데 정말 큰 마음 먹고 여기 들어와서 바로 나가긴 정말 좀 아쉽고 살아남아서 더 다음 2차, 3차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러면 투표 진행하겠습니다. 우리 황홍석 씨부터 출발하겠습니다.
네.
민기용 씨 이동하시겠습니다.
저는 사실 가면 쓴 친구 뽑았어요. 마지막으로 말을 해보라고 그랬었는데 어리고 살짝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
예. 우승 상금 지원금 받아가지고 일 안 하고 살고 싶습니다. 그리고 나온 김에 끝까지 가보고 싶습니다.
조금 다른 참가자보다 심각성이 더 덜하지 않나? 라고 생각했던 게 제가 뽑았던 이유였던 것 같아요.
저 지금 탈락하면 인터뷰 뭐라고 할지 고민 중.
아, 어떡하냐.
앞에 두 분보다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 것 같네요. 어떤 선택을 하셨을지.
지송님을 뽑았어요. 그냥 미래를 생각했을 때 미리 잘하는 분을 제거해놓으면 좋지 않을까.
네, 지송 씨 출발하겠습니다.
예.
체력적으로 다른 분들에 비해 기여를 덜 했다고 느꼈습니다.